안녕하세요. 서유TV 브롤러 왔습니다. 네, 트로피가 왜 떨어졌냐면요. 부계정이 만들어가지고 부계정으로 오늘은 해보려 합니다. 본 계정은 그냥 네, 일단 말은 안 할게요. 셸리로 팡 갑니다. 과연 팀원은 모티스를 선택해. 네, 저기 레온이
레오나 나 짜증나지?
팀원도 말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서유TV니까요. 네, 저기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벌써 두 팀 줄어들었죠?
까 운석 맞을 수 있어.
센터로.
예, 맞았다.
네, 장난치고 있는 팀원입니다. 나이스. 이럴 때만 좋은 팀원입니다.
비비한테 죽으러 가고 싶어.
남은 팀원은 방금 모티스였죠. 장난치고 있는 팀원이었습니다.
예.
짜세. 아, 가만히 있는 거 싫어하냐? 내 운석 맞으려고 가만히 있는 거 싫어했고요. 여기가 카페라서 좀 조용히 하겠습니다. 저기 파워큐브 없고요. 유주님이 센터에 있는 모양이에요. 네, 죽은 팀원이네요. 여기 숨어 있겠습니다.
코레온팀한테 죽었지. 어차피 죽어달라고 간 건데 뭐.
네, 바보 팀원입니다. 트로피 떨어지려 하는. 싫어냐?
야. 메롱메롱 약오르지.
이 제가 대기하겠습니다.
융융 약오르지. 죽이려고 갔는데 내가 죽을 뻔.
오씨, 살았어. 아, 집에 있었네.
죽어라.
궁 어디다 썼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먹었는지 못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못 먹었어. 님이 6개 아니잖아. 칼 죽여. 칼 거슬리니까 그냥 죽여.
아, 튀어.
칼 거슬리니까 그냥 죽여. 아, 노! 칼 죽이지 말걸.
셸리는 안 하고 하이스트 한 판 하겠습니다. 하이스트는 투척이죠. 네, 유주님은 이렇게 할 작전입니다. 아, 아니구나. 네. 막 먼저 지뢰를 깔아요. 상대편 금고 쪽에. 상대가 밟으면 지뢰가 터지는 거죠. 사기꿀?
상대편, 여기, 잔디 속에 깔 거예요. 부시 속에.
실화냐? 아, 내가
좀 빨리 채워야지. 아, 내가 리코 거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얻어맞으려고 했는데. 리코한테 애들이 쓴 거 얻어맞으려고 했는데.
틱 저거 못 잡냐?
틱 진짜.
내 궁으로. 아, 틱 저거 지키고 있었네? 와, 저거.
크라피 못해.
잘 가요.
네, 망했고요. 팀원이 다이너를 해야 돼요. 뭐 나올 거고요. 잠깐만요. 없네. 아! 아뽕! 에임 진짜 못하죠? 팀원 궁 쏴주시고요. 이겼고요, 간단히. 8분 촬영했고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시했고요.
아유,
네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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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아유, 죽겠다.
콜트 레벨이 낮아요.
나 이제 갔다 오고 예를 들면 16일 끝나면 한가해.
응.
한가해. 그러면 한의원도 가고, 그러자. 나 어제 너무 좋다. 그럼 나도 좀 쉬어야지. 아,
여기 수원 한의원 하나 경호 하려고 그러니까 내일.
내일?
어, 여기 어떤지 네가 보라고.
언니 내일 몇 시에 갖고 와? 나 필라 해야 되거든.
나, 아니, 그거 빨리 안 가, 나는 여기서.
그치?
응. 너는 한번 경험을 해보라고.
네, 과연 누가 이길지?
그러면은 점심 먹고 갈까? 어차피?
어, 점심.
형부 점심 안 드려도 되잖아.
아니, 내일, 어.
일하시잖아. 그래, 한번 갈까?
그러니까 경호는 괜찮다니까.
자꾸 약 먹으라 그래.
아니, 아니야.
아, 네.
자꾸 막
아니야?
져버렸습니다.
그랬는데 내가 생각해보고 가서 그 다음에 가가지고, 제가 여기가 괜찮아요.
궁 쓰려 했는데 죽어버렸죠.
다른 데는 좋지도 않고 저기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랑도가 666이야.
그 언니의 눈 때문에 안 하세요.
금요일 날 언니 몇 시에 끝나?
응.
경락. 언니는 전 반까지 받는다 그러시지만.
나 지금 여기 5분째 가서 머리를 감으라 했는데.
어, 그래. 그런다 그러더라고.
내가
점심시간 맞출 수 있겠어?
아니 그냥 해. 하고 커피 먹을 때 나
아니야. 그때가 12,
11시야. 돈을 3시간 잡아야 돼.
몇 시에 끝나?
그래. 그러니까는 나는 빼고 나는 뭐를
다른 날에? 날짜를?
아니 그날 먹으라고 다 돈을. 나 때문에 그러지 말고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쓸게. 야 밥 사는 돈이 안 될 때는 다 될 것 같아 그러면. 어차피 경비로 내가 하니까.
목요일 날 일찍,
그래서 내가 안 올려줘. 저는 안 돼요.
궁도 찾고 체력도 회복해.
이렇게 이런 말 안 하잖아. 그래서
목요일 날 일찍 도착할 것 같진 않아, 언니. 거기서 오려면 울릉도에서 나와서 목포에서, 그러니까 4시 반에 출발을 해서,
너네 늦게 오겠지. 여기 일찍 도착해도 되는 거. 응.
네, 체력 회복했어요.
어디야?
목포? 아니, 아닌데?
아니야.
목포가 아니야. 어,
목포인지 무슨 항해다리성이야. 전라도 쪽인가 봐.
응.
그쪽으로 4시간을 간대.
나 한 번도 안 가.
4시간을 가서 배를 타고 3시간인가 4시간을 간대.
응, 어,
그러니까 가는데 오는데 하루인가 봐.
네, 망했습니다.
여행사가 데려가더라고. 아예 가이드가 있더라고.
궁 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달래. 그래갖고 내가 전화했지. 혹시 방 같이 쓰냐고, 여자 다 쓰고 남자 다 쓰냐고. 그럼 내가 연습을 못 하잖아.
응, 응.
왜 동영상도 안 올렸대? 볼라 그랬더니.
오늘 하려나 보나 봐. 나도 어저께,
어. 그래갖고 얘기를 했지.
응,
그랬더니 우리 그 코타키나발루 갔던 여자더라고.
아, 네, 졌습니다. 망했고요.
여행사 저기 대표님인가 실장이 방 다 부부부부 드려요 그러더라고.
그래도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럼 연습해도 되잖아. 같이 자는데 거기서 춤출 순 없잖아.
망 이렇게 된 거.
화요일도 못하지 뭐 월요일도 못하잖아 이제. 게다가 가면 안 되겠어.
칼.
그래도 숙제가 안 됐으면 금요일 날 또 가면 일요일 날 토요일 날 가면 되고.
칼 괜찮습니다. 칼 좋고요. 거의 이 맵에서.
빨리 너 빨리 보내준대지.
토요일 날 나한테 응원 갈 수 있어. 나 손님 다 취소시켜서
토요일이야?
갈 수 있어.
난 못 갈지도 몰라.
나 이제 주말에 언제든지 프리해.
나는 거기서 하는 거는 여기서 응원하는 줄 알았어. 우리는 10시에.
언니가 간다고 제일 먼저 대답했구만.
음. 아니, 나는 우리는 10시에 여기서 하고 난 대회인지 몰랐어. 여기서 3시에 공연하는 줄 알았어. 초등학교에서.
3시에?
응. 3시라고 그러지 않았어? 놀랐어.
아마 이제 보내줄지 안 보내줄지 모르겠어. 그 조명님이 벼르고 있거든. 왜냐 춤추고 도망가더만 이더라고. <laughs> 내가 춤추고 도망갔잖아.
아, 그때.
청소한다고 가고 늦게 오고. 찹쌀을 언니 이렇게 바닥에다 내가 널어놔 봤거든?
응. 응.
하얘져.
어, 그래?
그래서 네가 찹쌀 팔기가 쉬운 줄 알았냐고. 모르는 사람들은 다 섞였다고 뭐라 한대. 찹쌀을 처음 빨면.
그 이야기를 하면 되지.
나도 몰랐어, 그거를.
근데 현미는 그게 표 안 나겠다.
현미도 나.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그거를 네가 그래서 찹쌀이 팔기가 쉬운 줄 아냐고.
틱이었고.
찹쌀 팔기가 어렵게 생겼어. 까다롭대. 그럼 누가 다 말려서 줘. 저렇게 자루 안에 있으면은 그렇게 안 되는데 그냥 탈출해야 돼. 그럼 내가 다 그 말린 거를
아, 아깝다.
어디서 왔냐?
자루로 그 짓을 해? 안 해, 난.
나 내년서, 내년서.
다 버리면 똑같아.
파워큐브 10개입니다.
그래갖고 나 떡 한번 해보려고 언니 갔다 와서 인절미 한번 해 먹으려고.
뭔 떡을? 어느
인절미
궁 쓰세요.
거?
떡?
나이스.
떡하고 방아가루에다가 말려서 인절미가 낫잖아.
나이스고요.
하고 콩이랑 팥이랑 해서 반반해서 떡 해 먹어보려고.
좋았고.
나는 칼을 갖고 와서.
나는 한번 해 먹어보려고. 그래갖고 네가 그게 섞였다고 섞여 있을 거라고.
나이스. 계속 쫓아가세요.
모르는 사람들이.
나이스.
그 자루를 널어놓은 걸 몰랐네.
이겼습니다.
내 시어머니가 원래 붙일 때는 저렇게 온대.
난 몰랐나 봐.
아니야, 내가 보기엔 호롱불 생각이야.
다시 한번 플레이하겠습니다.
그거를 한 1년 동안 섞였을까. 몰랐잖아. 그만 거야. 어디서 말렸니? 조그만 게 18자루야. 10kg짜리.
많이
네, 14분 촬영했습니다.
아,
10kg짜리 18개야? 나 벌써 네 자루 팔았잖아. 20kg 시켰다니까, 우리.
방아가?
응.
10kg, 10kg, 10kg 시켰지.
10kg, 10kg. 응.
그 하얀 쌀은 거기 가면 없어. 언니랑. 딱이야. 그게 끝이야.
이제 없어?
나머지는 찰이야. 아니, 현미야.
아니, 현미.
안 돼.
그래갖고 떡을 언니 현미로 반말 가져가고 그냥 찰로 가면 돼.
틱 짜증나요. 너무 이렇게 짜증날 순 없어요.
떡도 현미 찹쌀 떡이 더 비싸거든. 파는 게 시중에도 항상 현미가 더 비싸. 팔 때도 현미 찹쌀이 비싸. 항상.
어, 그래. 난 몰라, 안 사먹어서.
응.
우리 엄마가 그걸 다 샀잖아.
와, 샌디 있습니다.
내가 언니 그거 저기 20kg, 언니 20kg잖아. 그거 주고 현미로 하나 줄게.
아, 미쳤냐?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왜 그래?
아니야, 언니는 주세요.
아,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야.
됐다고. 안
튀세요.
언니는 줄게.
가져갈라고 됐다고.
이자가 순이 하나 주고 딱 세 개만 가지고 줄게.
딱 숨으세요.
어, 됐어, 됐어.
그거는 그냥 밥에 막 넣으면 돼.
아니, 그거는 쌀 저게, 아니, 아니,
음. 떡 타 먹어도 맛있어. 그건 떡 이상해, 안 이상해?
괜찮은데 나는? 떡 거기서 먹었어, 거기다.
너도 먹었어? 나 아직 냉장고에 없는데
어,
나이스, 좋았고.
먹어도
잠깐만. 맘대로 생각하지. 난 냉장고에 넣어.
냉장고에
그건 그냥 냉동고에 넣으면 맛이 없잖아, 아무래도. 그래서 다 그냥 에어프라이에다가 살짝 한 두세 건졌거든.
나이스.
그래갖고서 이렇게 그냥 꿀 찍어 먹어.
아,
힘들다요, 힘들다요.
힘들어. 언니 왜 이렇게 바빠? 우리가 바쁠 수밖에 없어. 언니. 벌써 3주째 내리야.
그래, 아유, 그렇다니까.
그래, 안 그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일이 한꺼번에 언니 몰려?
<laughs>
아, 무슨 전쟁 나는 것 같아?
아, 말도 못했어.
나는 거?
뭐예요?
저번에도 몰래 오는데 내가 이야기했어.
몰라?
<laughs> 좋았고.
됐다고. 사실은 미안해서 말도 못했어.
타이밍 기가 막혀.
언니. 괜찮구나.
백수가 갈아서 한다고 너무 피곤하시대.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고 내일부터 바로 들어간대. 내일이 15일이야?
네.
음력으로 15일이지.
그죠? 어.
우리나라로 15일이지.
50개 받아버려.
그때 들어가. 그때부터 시작이래.
내일이네.
그나마 시작이래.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거. 그나마 시작이래. 이제 오빠가 벌써 유전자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내일부터
하니까
안녕.
몇 개씩이네, 진짜.
처음에는.